멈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노래봐, 노래봐. 이, 됐다. 아, 내 손, 아, 진짜 아파. 아, 엄청 아픈데, 이거 손이. 아, 내 손 개 아프네. 이거 여태 하면 그러면 이거 누가 가져갈 것 같은데. 이거 힘들게 만든다. 일주일 동안 했는데. 아, 진짜 아파. 손, 아, 피 철철 나. 아. 아니, 나 조카한테 만들어, 골리, 조카한테 만들어라고 해야겠다. 아, 핸드폰, 아, 진짜. 띠, 띠, 띠. 띠. 여보세요? 코리아. 삼촌. 나 뭐 사고, 아니, 안 돼! 이건 더 중요한 게 있어. 필요한, 이 전기 <clears throat> 충전기 만들 수 있어? 당연하죠. 누구 조카인데. 아, 너 빨리 만들어줘. 왜? 요, 삼촌이 만들면 되잖아요. 전기 충전기? 아니야, 이거, 나 손이 다쳐, 아, 피가 철철 나. 알겠어요. 병원 갔다 와요. 가나요? 그래. 역시 믿을 거, 아, 손 아파. 아, 조카들. 아, 빨리. 아, 병원 가야 돼. 아, 개 아파. 오! 아, 라라라라. 아유, 오늘은, 아유, 갖고 싶은 게 있는데, 이 컴퓨터 마커. 이거 3만 원이던데, 아주 싸네. 이거 전기, 전기 철장을 만들면 된다? 그거던데. 그래, 만들자. 준비물 소개할게. 전나무, 외목, 잔디블럭, tripwire, 큐브, 철장, redstone, 디스펜서, 실, 버튼, 철장. 됐다. 이걸 빨리 만들어야겠다. 먼저 이 잔디블럭은 이 밑에를 꾸미는 거야. 먼저 이쪽에 하나, 둘, 두 개 한 다음 이쪽에 버튼. 이거 그냥 장식품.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도 하나, 둘. 잠깐만. 어이. 이거 했다. 미안해, 한 칸을 이거 했어. 한 칸을 더 했어. 뭐고. 됐다. 됐다. 이렇게 만들었다면 먼저 두 칸 캐. 그 다음, 이, 뭐냐. 자작나무 외목을 있던 데를 한 칸 캐. 두 칸 말고. 이쪽에 redstone을 해.
여기도 똑같이. 이 디스펜서를 이쪽에다 놓. 여기도. 여기가 아니구나. 맞네. 미안해. 그 다음, 이쪽에 이 투창형 고통의 포션을 다 놓. 빵, 빵. 됐다. 여기도 똑같이 다 놓. 아유, 아유, 손 아파. 으아, 으아. 됐다. 그 다음, 잔디블럭으로 이쪽을 막으면 돼. 이쪽을 쭉 막아. 그 다음, 이쪽에 이 트롤와이어 슈고를 이쪽에 다 달아. 그리고 실로 밑에. 그리고 이 철창을 이쪽에. 아, 근데 오늘 약속이 있는데 빨리 만들어야겠다. 이쪽을 다 이거 해주면 윗칸만. 그럼 완성! 아, 빨리 가야겠다. 잠깐만, 이거 다 버리자. 빨리 빨리 가야 돼, 이거. 아, 빨리 가야 돼. 괜찮다고 하던데. 아, 손 아파. 오! 다 만들어 갔네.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갔었지? 잠깐만, 나 책도, 나 손 아파서 책도 못 읽는데? 잠깐만, 어떻게 들어가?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나 이제 담을 넘어서도 이거 해야겠다. 나 깨먹었네. 잠깐만. 됐다. 담을 넘어야겠다, 이거. 이거 어떻게 하지? 전기 충전기, 전기 이거 있는데. 진짜, 진짜 짜릿짜릿거려.
기절. 깨. 으랄라. 아, 빨리 가야 돼, 이거. 노래할 시간이 없어, 지금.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까는지 가르쳐줘야 되는데. 아니, 삼촌이 나한테 안 가르쳐줬지? 괜찮겠지? 랄랄랄랄랄랄랄랄. 자, 여러분들. 할아버지, 이 삼촌은 어떻게 됐을까요? 유태 연기가 폴폴 나면서 불이 났을까요? 다음 화에서 보죠. 끝.